오늘은 회개하라는 제목으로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예, 오늘날 이제 교회마다 복설교가 넘쳐납니다. 하여튼 이제 예배, 예배당에 들어오면 복을 받고, 또 나가도 복을 받고, 사업에 복을 받고, 어, 겨, 개인 경영에 복을 받고, 막 이런 이제 복설교가 이제, 에, 넘쳐나는데, 아, 그래서 이제 종말을 또 맞이하는 우리 교회가 더욱더 이제, 아, 근신하고 깨어 기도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서 있는 그런 한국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예, 그래서 이제 번영신학, 예, 그래서, 아, 조용기 목사님이 주장한 삼박자, 아, 축복 이렇게 해가지고, 예, 예, 영적으로도 잘 되고, 어, 건강도, 어, 이렇게 잘 되고 또 사업도 잘 되고, 예, 삼박자 축복, 아, 이제 늘 강조되어서 이제 그렇게 흘러왔습니다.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우리의 신앙의 어떤 균형적인 삶에 좀 문제가 일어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꾸 이제, 예, 신앙을 계산, 계산만 하고 내한테 덕이 될까 마이너스가 될까 이런 식으로 이제 계산하는 신앙으로 자꾸 흘러가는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우리의 신앙생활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내 인생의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손 안에 있음을 인정하고, 예, 그래서 우리가, 아, 하나님 중심의 신앙생활이, 예, 되어야겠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누가 말하기를 회개하는 민족은 망하지 않는다. 예, 회개하는 개인은 망하지 않습니다. 예, 회개하는 가정은 망하지 않습니다. 예, 그래서, 예, 성경적으로 보면 회개할 때, 예, 하나님의 그 은혜가 임하게 됩니다. 예, 회개할 때 하나님의 은혜가 강물같이 임하게 되고, 회개할 때 하나님의 그 심판이, 분노의 진노의 하나님의 심판이 멈추게 되어집니다. 예, 그래서 참 이런 원리들을 우리가 잘 기억하며 우리가 돌아보면 이제 최근에 나의 삶이 과연 회개의 삶을 살고 있는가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예, 회개의 삶은 우리가 깨어 있어야 되는데 날마다 돌아보면 우리 하나님 앞에 또 회개할 것이 많이 있습니다. 회개할 때 우리의 심령이 새로워지고, 어, 주님을 더욱 가까이 하게 되어지며, 예, 그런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게 되어집니다. 예, 우리가 누가복음 십팔 장에 보면 기도의 장이라 할 수 있는데, 거기에 보면 이제 바리새인과 세리의 기도가 나타납니다. 이 바리새인은 신앙생활을 잘하는 아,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바리새인은 이렇게 하나님 앞에 자랑합니다. 저는 토색하지 않고, 저는 불의가 없고, 저는 간음죄도 짓지 않았고, 저, 저의 삶은 저 세리에 비하면 너무나 뛰어나고 탁월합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아주 예, 자랑스럽게 떳떳하게 하나님 앞에 이렇게 나왔죠. 예, 반면에, 반면에 이 세리는 이제 정말로 어, 하나님 앞에 생각해 보니까 자랑할 게 하나도 없고, 어, 죄밖에 없고, 어, 그래서 눈물을 흘리며 하나님이여 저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하나님이여 저는 죄인입니다 이러면서 정말로 이렇게 눈물 콧물 흘리면서 하나님 앞에 이제 회개, 진심으로 마음 깊이 회개하는 이 세리의 기도를, 그래서 이제 이 두 사람의 바리새인의 기도와 이 세리의 기도, 하나님이 누구의 기도를 받으셨는가? 그래서 하나님이 누구의 기도를 의롭게 여기셨는가? 예, 세리의 기도를 우리 하나님이 예, 기뻐하셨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진실로 이렇게 정말로 이 회개하고 어, 기도를 하되 그냥 건성으로 그냥 주문만 외우고 그냥 내 에, 기도 제목만 졸졸졸 외우는 이런 수준이 아니고 마음속 깊이 자신을 들여다보고 하나님 앞에서 회개하는 아, 이런 이제 예, 기도의 삶을 우리 하나님이 높이 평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 바리새인과 세리의 기도의 결론 맺기를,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예, 성경의 이 원리입니다. 그래서 예, 물이 물이 높은 데서 낮은 데로 흐르듯이 하나님의 은혜도 이제 낮은 곳으로 흐르고 임하게 되어집니다. 하나님께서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고 겸손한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은혜를 부어주신다 그랬습니다. 예, 우리 신앙생활에 이 원리를 우리가 잊지 말아야겠습니다. 예, 시편 오십일 편, 예, 이것은 누구의 시편이라면 다윗의 시편입니다. 예, 다윗의 시편, 어, 여기에 보면 다윗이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간음하고 어, 정말로 부끄럽잖아요. 하나님이 에, 다윗을 높여주시고 에, 다윗이 양치는 에, 목동 소년이었는데 그를 높여서 왕으로 삼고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하나님이 이기게 하셨더라.
아, 이런 이제 놀라운 하나님의 사람 다윗이고, 그래서 하나님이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합한 자라, 이렇게 정말로 어, 다윗을 이렇게 높이 평가합니다. 구약의 두 사람을 꼽으라면 어, 대표적으로 아브라함과 다윗을 어, 꼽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신약 마태복음 일 장 일 절에 보면 아브라함과 어, 다윗의 후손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라 이렇게 말할 정도로 다윗의 삶은 본이 되어집니다. 그런데 다윗이 어쩌다가 예, 그래서 모든 일이 잘 되고 있었을 때 왕궁에 거닐다가 예, 여인에게 눈길이 쏠리고 어, 그 여인을 불러와서 간음죄를 짓게 되어지는 이런 일. 그래서 이 예, 하나님 앞에 눈물을 흘리며 회개하는 장면이 시편 오십일 편입니다. 하나님이여, 또 나의 죄를 우슬초로 어, 씻겨 주옵소서. 어, 하나님께서 나의 죄를 씻어주면 제, 제가 흰 양털처럼 깨끗게 되리다. 이렇게 회개하는 그런 다윗의 삶을 보게 되어집니다. 예, 다윗의 삶의 위대한 장점 중에 하나는 하나님 앞에서 늘 살아가고 하나님이 다윗의 죄를 지적했을 때 그걸 그대로 인정하고 하나님 제가 죄를 지었습니다. 하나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이러면서 이제 나아가는 왕이지만 그렇게 겸손하고 회개하는 이 다윗의 삶을 우리 하나님이 축복해 주셨습니다. 예, 우리가 이사야서 성경을 보면 이사야 선지자가 나타납니다. 이사야서 육 장에 보면 그 이사야서의 소명장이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거기에 보면 이사야가 이제 하늘에 높이 들린 하나님의 보좌를 보는 그런 환상을 보게 되어지고, 예, 그래서 이제 그런 하나님의 보좌를 보면서 이 이사야 선지자는 화로다 나여, 어, 화로다, 화로다 어, 내가 망하게 되었도다. 나는 입술이 부정한 사람입니다. 입술이 에, 부정한 백성 중에서 내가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이러면서 이렇게 회개했을 때 에, 제단에서 어, 천사가 어, 제단 숯불을 가져와 에, 이사야 선지자의 입에 대니 그 죄가 사하여졌더라. 그러니까 예, 이사야 선지자가 이게 회개하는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신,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신 하나님을 만나니 예, 자신의 죄를 회개하고 발견하게, 발견하고 회개하게 하는 이런 장면을 보게 되어집니다. 이런 이사야 선지자의 회개 이후에 우리 하나님이 예, 이사야에게 일을 맡기십니다. 그래서 이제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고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할 때 주여, 이사야 선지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주여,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시옵소서. 나를 사용하시옵소서. 이렇게 나아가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쓰임받기 위해서는 철저하게 자신의 죄를 회개하고 자신의 죄문을 해결해야만이 하나님 앞에 쓰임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제 요나서 읽어보면 하나님께서 이제 요나를 불러서 요나야, 저 큰 성읍 니느웨에 가서 그들의 죄악을 외치라. 예. 그랬는데 요나는 이제 잘 순종하지 못하다가 예, 예, 바다 깊은 바다 물속에 물고기 밥이 되어지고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서 회개의 기도를 올리잖아요. 요나가. 예, 깊이 하나님이여, 제가 죄를 지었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에 불순종하였습니다. 하나님이여, 제게 한 번 더 기회를 주시면 제가 주를 위하여 어, 살겠나이다. 예, 순종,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겠나이다. 이렇게 회개의 기도를 올렸을 때 요나서 이 장이 요나의 회개 기도죠. 음, 하나님이 예, 물고기를 명하여 요나를 토하여 요나가 육지에 나오게 되고, 요나가 이제 니느웨 성읍에 가서 예, 하루길 다니면서 사십 일이 지나면 니느웨 성읍이 무너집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있습니다. 이렇게 외쳤더니 이 니느웨 성읍에 그 왕을 비롯하여 백성들과 짐승들까지 다 회개하고 예, 예, 그 왕의, 왕은 왕복을 벗고 베옷을 입고 제 위에 앉고 어, 남녀노소를 다 하고 다, 음, 다 물러나고 어, 회개하고 어, 베옷을 입고 하나님 앞에 금식기도 하고 이렇게 거국적인 회개가 일어났을 때 앗수르 나라 그 니느웨 성을 심판하시려던 하나님의 그 심판을 돌이켰더라. 그 내용이 이제 요나서 삼 장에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학개서, 음, 소선지서, 구약의 소선지서, 예, 소선지서는 이제 그 책의 분량이 적다 하여 소선지서라 이렇게 말합니다. 거기에 이제 학개서가 있는데, 예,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바벨론 포로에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습니다. 돌아와서 이제 이들이 성전 건축 공사를 하다가 중단하게 되었습니다. 얼마 동안 중단에는 십육 년 동안, 무려 십육 년 동안 예루살렘에서 여호와의 성전 건축하는 일을 포기하고, 그 사이에 뭘 해놓냐? 그 사이에는 집 짓고 농사 짓고. 그래서 학개 선지자 그들에게 말합니다. 어, 너희가 이때에 판벽한 집에 거하는 것이 합당하냐? 이러면서 말이 되느냐 그것이. 먼저 너희가 예루살렘에 왔으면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고 그렇게 해야 될 텐데, 너희가 이제 사치스러운 집을 짓고, 판벽한 집은 이제 판자나무, 좋은 나무, 판자나무로 사치스럽게 집을 짓는 그런 장면을 말합니다. 너희가 너희 집은 개인적으로 잘 꾸미고 있지만은 하나님의 집은 황폐하고 하나님, 하나님의 집은 기초만 있고 이래서 되겠느냐? 우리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예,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아, 여러분의 개인의 삶은 잘 챙기는데 또 교회 일은, 하나님의 일은 잘 챙기지 못하고 어, 소홀히 여기고 그냥 하나님의 일이, 신앙생활이 뭐 액세서리 정도로 생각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예, 그래서 이제 우리 하나님은 우리, 우리를 부르셨고 저와 여러분을 부르셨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하나님의 교회를 위하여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의 일꾼으로 어, 부르셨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여러분의 삶을 돌아보시고 하나님의 그 부르심에 과연 내가 합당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 그것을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예, 그래서 사람들은 이제 열심히 돈을 법니다. 어, 주야로 밤늦게까지 열심히 일을 합니다. 그러나 이제 우리가 그렇게 예, 열심히 일해서 돈을 버는 목적과 이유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 인생의 예, 가장 궁극적인 삶의 표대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고, 예, 그래서 교회를 또 세우는 일에 들여지고, 이것이 모든 그리스도인의 목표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이제 이런 목표들을 우리가 기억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예, 느헤미야 느헤미야서 일 장 칠 절에 보면 이제 느헤미야가 예, 예, 회개 기도를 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의 포로가 되었고 또 예루살렘에 관한 소문을 들-, 듣습니다. 예루살렘 성이, 예, 허물어지고, 예, 예루살렘 성벽이 다 허물어 무너지고 예루살렘 그 성문이 다 불타버리고 그야말로 파괴가 되고 초라한 그런 가운데 여전히 예루살렘 그 성벽이 무너진 것이 방치되고 있다는 소문을 듣고 느헤미야는 너무나 마음이 아팠습니다. 느헤미야는 이제 이 그 바벨론 땅에 높은 고위 관직이 되어졌습니다. 페르시아 나라의 높은, 에, 고위 관직 술관은, 에, 요즘으로 말하면 이제 국가 공무원, 최고위, 에, 공무원으로 이렇게 살아갔는데 개인적으로는 부족함이 없잖아요. 그러나 이제 그것이 문제가 아니죠. 그가 하나님의 백성이고 이스라엘의 백성이고 아브라함의 후손이니까 어떻게 참 예루살렘을 세우고 회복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고 그 여호와의 성전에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예배하는 그런 이제 거룩한 성민이 되어야 할 텐데 그것에 늘 마음이 있었습니다. 비록 그의 삶은 바벨론 땅에 있지만 그의 마음은 늘 예루살렘에 가 있었던 것입니다. 예, 다니엘이 하루에 세 번씩, 예, 예, 그래서 왕궁에 있었지만 하루에 세 번씩 창을 열고, 예, 예루살렘을 향하여 기도했듯이 늘 다니엘은 이제 다니엘도 고위 공무원이었지만 늘 마음은 예루살렘에 가 있던 그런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이제 느헤미야가 회개 기도를 하는데 그것은 하나님이여 우리가 우리 조상이 모세에게 명령하신 율례와 규례를 지키지 아니함으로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였고 우리가 폐허 가운데 살게 되었나이다. 이렇게 이제 회개 기도를 올리고 이 회개 기도 이후에 느헤미야가 이제 예루살렘에 가서 예, 하나님의 은혜로 예루살렘에 가서 예루, 예루살렘의 성벽을 건축하는 일을 오십이 일 만에 마치는 대역사를 감당하지 않습니까? 예, 회개의 힘인 것입니다. 느헤미야 구 장 이 절에 수문 앞 광장에서 예, 에스라를 비롯하여 느헤미야를 비롯하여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여서 낮 사분의 일은 율법 책을 낭독하고 낮 사분의 일은 죄를 자복하고 회개하며 예, 그렇게 하나님 앞에 나아갔던 것을 기억합니다. 그래서 어, 회개의 내용은 하나님의 우리가 율법의 말씀을 던져버리고 율법의 말씀을 배반하고 등지고 살아왔으며 우리 조상들이 하나님의 선지자를 많이 죽였나이다. 이런 이제 회개를, 회개 기도를 하게 되어집니다. 예, 신약에 오면 세례 요한을 만나게 됩니다. 세례 요한은 회개의 메시지를 외칩니다. 예, 마태복음 삼 장 이 절에 보면 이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그래서 천국을 경험하고 천국을 누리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인데 그것은 바로 회개하는 겁니다. 예, 우리의 삶을 돌아보고 하나님 앞에 서기에 내가 합당한지, 나의 삶이 성결한지, 예, 그것을 이제 돌아봐야 하는 것입니다. 예, 예수님도 이제 동일한 메시지를 전하십니다. 마가복음 일 장 십오 절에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천국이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예, 회개하라, 회개하라. 예, 이렇게 회개할 때 천국을 누리게 되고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게 되어집니다. 예, 예, 사도행전 이 장 삼십팔 절에 예, 사도 베드로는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오순절날에 성령이만, 예, 성령이만 오순절날에 메시지를 전하게 되어지는데 그것은 회개의 메시지고, 예, 백성들아 회개하여 각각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아라. 아, 이렇게 회개 메시지를 전했더니 그날에 세례를 받고 예수의 제자가 된 자가 삼천 명이야 되었더라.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예, 사도행전 칠 장 오십일 절 오십이 절에 스데반의 회개 메시지가 나타납니다. 스데반은 이스라엘의 공회를 향하여, 예, 아브라함부터 시작하여 어, 그 구약 역사를 말하면서 결론적으로 마지막에 보면, 예, 그 의인, 그 의인이라는 단어를 쓰고 있는데 그 의인이 누구냐? 그 의인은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말합니다. 예, 예, 그 의인이, 그 의인 예수님이, 그 의인 메시아가 오시리라 예고한 선지자들을 너희가 죽였지 않느냐? 너희가 그 의인 메시아를 살인하고 십자가에 매다, 매달았지 않느냐? 이러면서 이제 회개의 메시지를 선포했던 것입니다. 예, 그래서 이 회개의 메시지를 듣고 난 이후에 또 얼마 있다가 이 사울이, 사울이 예수, 부활의 예수님을 만나게 되고 회개하여 새로운 삶을 살게 되어지는 그런 역사가 사도행전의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예, 아멘. 예, 베드로도 이제 회개의 기도를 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칠십오 절에 보니까, 예, 그래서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말합니다. 베드로야, 내가 닭이 울기 전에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예수님이 예언하셨는데 그때 베드로는 아이고 예수님 그런 이야기 하지 마십시오. 예수님 다른 거는 몰라도 그것만은 내가 자신이 있습니다. 예수님과 삼 년 동안 함께하고 동고동락하고 기적을 경험하고 예 그렇게 했는데 제가 한때는 갈릴리 호수 바다를 걸었지 않습니까? 그런데 제가 어떻게 예수님을 부인할 수 있겠습니까? 이러면서 이제 자신 있게 그렇게 절대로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예, 그랬는데 예수님이 붙잡히고 하는 그런 현장에 있을 때 어떤 여인이 베드로에게 말합니다. 아, 내가 예수님과 함께 있었지 않느냐? 아, 네. 예수님과 함께 있은 적이 없었다. 다시 한번 또 그 여인이 사람들 앞에서 이 사람이 예수님과 함께 있는 건 내 봤는데 이러니까 아, 아 절대로 그런 적이 없다. 딱 잡아떼고 또 그 있던 사람들 중에 내가 어, 예수님과 함께 있는 걸 내가 봤는데 예, 그 함께 있었지 않느냐 이러니까 저주하고 맹세하여 예, 정말로 어, 뭐 예수를 향하여 욕을 했을 수도 있습니다. 아, 그래서 욕을 하면서 그 사람 뭐 그 새끼 내가 이렇게 본 적이 없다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아주 했는데 그래 나중에 보니까 닭이 갑자기 어디서 닭이 닭 소리가 꼬꾸덕 이러면서 닭이 닭 소리가 두 번 울려서 그때 이 베드로가 예수님의 그 예언이 생각이 나서 예, 예, 눈물을 흘리며 땅을 치며 통곡 회개하는 그 장면이 마태복음 이십육 장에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예, 그러나 이제 바울이 베드로의 회개, 회개의 역사로 말미암아 베드로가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고 초대교회를 세우고 복음을 전하고 예, 놀라운 일들을 감당하게 됩니다. 예, 그래서 바울의 회개 또 사도행전 구 장에 나타나가잖아요. 예, 바울이 예, 그래서 음, 예수님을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큰 빛 가운데 부활하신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그리고 이제 다메섹에 다메섹에 직가라는 거리에 가서 어, 그 유다의 집에서 이제 기도하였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이제 아라비아까지 갔다 그랬습니다. 아라비아까지, 아라, 아라비아는 사막, 아라비아 사막이잖아. 사막 광야에 왜 갔느냐? 거기서 이제 회개의 기도를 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예, 그래서 어, 바울이 아라비아 사막에 갔다는 내용은 갈라디아서 일 장에 예, 기록된 것으로 보여지는데, 그래서 이제 음, 회개의 기도를, 깊은 회개의 기도를 하고 난 이후에 예, 바울의 삶은 완전히 백팔십 도로 달라졌죠. 전에는 예수 믿는 자를 감옥에 가두고 예수 믿는 자들을 죽이고 핍박하는 데 앞장섰던 이 사울, 예, 그래서 스데반이, 스데반이 죽을 때도 많은 사람들이 스데반을 향하여 돌을 던질 때도 어, 바로 그 현장에서 지켜보던 그 사울이었는데 그 사울이 변화되어 어, 자신의 삶을 회개하고 내가 인생을 잘못 살았구나, 내가 예수님을 몰랐구나 이러면서 그 잘못된 인생의 걸음을 돌이키고 어, 새 삶을 살아가는 에, 사울의 바울의 생애를 우리가 기억하게 됩니다. 예, 정말로 우리는 이제 예, 나의 삶은 과연 최근에 회개의 삶을 잘 살고 있는가? 내가 하나님 앞에서 또 예수 앞에서 성령님 앞에서 어, 회개할 영역은 어, 무엇인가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예, 위대한 어, 신학자, 음, 위대한 신학자 성 어거스틴이 있습니다. 예, 그는 이제 예, 허랑방탕하며 예, 성적으로 방탕하며 소년시대에 도둑질하고 어, 부모의 말을 듣지 않고 어, 자기 마음대로 인생을 살아가다가 이제 예, 로마서 십삼 장의 말씀을 통하여 회개하고 자신의 삶을 회개하고 돌이켜 새 삶을 살게 되어지고, 예, 이걸 성 어거스틴을 통하여 기독교 조직신학, 기독교 교리의 그 뼈대가 세워지는 그런 이제 예, 위대한 인물이 되어집니다. 예, 그래서 그의 책 가운데 참회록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 또 가까이 있다면 한번 찾아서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회개, 참된 회개가 할 때 진정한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고 참된 회개가, 회개가 있을 때 하나님께서 나를 사용하기를 시작하고 하나님의 넘치는 일을 감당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아멘.